안 힘드세요?
왜 안 힘들어?
짜증 안 나세요? 난 힘들면 다 때려 부수고 싶게 짜증나던데. 울고 싶어요, 진짜.
드나드는 손님 중에 아무나 하나 찍어서 혼자 좋아해. 그놈 먹일 생각하면, 그놈 볼 생각하면 힘은 들어도 짜증은 안 나. 너도 참. 헤어진 지 20년이면 결혼을 해도 너대 뻔은 했겠구만. 어떻게 만날 수도 없는 놈을 여정 마음에서 못 놓고. 조선시대 같았으면 열녀문이라도 세워줬지.
그딴 문짝은 뭐에 쓰게요?
내려와, 밥 먹어.